끼 식사로 충분할 정도라는데요. 가게 안은 점심시간을 지나 조금은 한적한 모습. 이번에도 소고기 김밥을 주문했습니다.
계란이에요? 이거 김밥에 들어. 왜 이렇게 두꺼워?
네, 김밥이 커서.
빵 같아, 카스테라 빵.
카스테라 빵.
와.
야.
밥도 많이 들어가네요.
밥 양이 거의 밥 한 공기 정도 들어가요?
예, 예.
뭔가 재료들이 다 큼직큼직하게 들어가요.
이거 하나만 드시면 돼요.
근데 육방김밥은 이렇게 멀리서 봐도 김이 굉장히 얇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.
김밥이 지금 잘린 면만 봐도 얘가 제일 깔끔해요.
네, 어떻게 이렇게 얇게 썰었을까 싶어요.
당근, 우엉, 단무지, 계란, 어묵, 고기, 깻잎. 약간 저는 배신감이 드는 게 이거 다 소고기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우엉만 잔뜩 들고 <laughs> 우엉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, 저기.
우엉이 많이 들어가서 맛있는 김밥이요.
아, 그게 소고기예요?
네.
이거 안 갈아서 안 들어가네?
강조김치. 네, 살코기만.
모든 재료를 푸짐하게 넣은 김밥 맛은 어떨까요?
우엉이 많이 들어가서 되게 짤 줄 알았는데 우엉 간이 안 짜요.
그리고 좀 더 부드럽게 졸여진 것 같아요.
우엉이 제일 많은데도 큰 부담을 안 주는데요.
이 고기를 보니까요. 이 고기가 저기 사태고기 같아요.
사태.
그래서 아주 쫄깃쫄깃한 맛이 나오고 풍부한 그런 육즙도 그대로 살아있는 것 같고.
그러면 김밥의 기본인 김과 밥은 어떨까요?
맛있어.
찰진데요?
너무 돼도 안 되고 너무 질어도 사실은 맛이 없잖아요. 얘 아주 적당하게 촉촉하게.
그리고 요즘 김밥들이 왜 밥이 너무 적잖아요. 오히려 예전부터 먹었던 집에서 싸주시는 김밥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좀만 더 주시면 안 돼요?
뭐요? 지금 가장 잘 팔리는 김밥이에요, 지금 현재. 우리 사이에서.
아, 이거 살아있네, 이거.
한 끼 식사로 손색없는 양과 좋은 재료로 만든 소박한 맛이 좋았다는 평인.